조립제법을 공부할 때 이 조립제법을 왜 하느냐? 먼저 조립제법의 의미가 무엇이냐부터 살펴보면은 조립제법은 몫과 나머지를 쉽게 구하는 방법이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다항식 fx라는 다항식을 어떤 1차식으로 나누는 방법. 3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를 1차식 x 플러스 2로 나누는 방법은 이렇게 직접 나눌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이전에 배웠던 것처럼 직접 나누면 몫은 3x 마이너스 10이 되고 나머지는 25가 됩니다. 그러면은 요 식은 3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는 x 플러스 2 3x 마이너스 10 플러스 25. 자, 이런 식으로 돼요. 그런데 이렇게 직접 나누는 방법보다 이런 조립제법을 써서 구하는 법이 훨씬 쉽습니다. 빠르고. 자, 이 조립제법을 쓰는 방법은 이래요. 먼저 나누어지는 수, 피제수의 계수만 살펴봅니다. 여기에 3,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5, 5. 자, 이렇게 계수를 가져올 때 조심해야 될 것은 여기 있는 식을 내림차순으로 먼저 정리를 하고, 그리고 x의 2승부터 x의 2차 항부터 그 다음에 1차 항, 상수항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기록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1차 항이 없고 3x의 제곱 플러스 5가 있다 그러면은 3 쓰고 여기는 0으로 써주고 5를 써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각 자리값은 항상 수값을 채워주고 조립제법을 해야 조립제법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다행스럽게도 2차항이 있고 1차항이 있고 상수항 차례차례 하나도 빠짐없이 되어 있기 때문에 3, 마이너스 4, 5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2는 뭐냐? 여기 있는 식, 나누는 수, 제수의 값을 0으로 만들어주는 x의 값, 마이너스 2죠. 그 값을 여기다 가져다 놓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계수값은 그냥 밑으로 떨어뜨려요. 그리고 요 마이너스 2와 3을 곱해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 곱하기 3 마이너스 6이 되죠. 우리가 나눗셈 할 때는 요 밑에 있는 수의 부호를 바꿔줬지만 조립제법에는 바꿔주지 않습니다. 그럼 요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10이 되고 요 마이너스 2와 또 마이너스 10을 곱한 값이 20이 되고 요거를 더한 것이 25. 자, 맨 마지막 값은 이렇게 하면은 자, 몫이 요거 됩니다. 그럼 이거는 x의 0차항의 값이고 이거는 x의 1차항의 값이죠. 그러면 몫은 3x 마이너스 10이고 나머지는 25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x 플러스 2 플러스 25 몫이 이게 나오고 나머지는 이거다. 무엇이? 요것이. 그럼 여기랑 비교해보면은 x 플러스 2, 3x 마이너스 10 플러스 25 같죠? 자, 이렇게 조립제법을 쓰면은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8x의 3승 플러스 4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을 2x 플러스 3으로 나누는 방법. 자, 이렇게 직접 나눠줄 수가 있겠죠. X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p제수를 먼저 정리하고, 자, 이때도 만약에 x의 제곱 항이 없다 그러면 이 x의 제곱 항이 있을 자리는 비워둬야 합니다. 자, 이렇게 표시하고 2x 플러스 3으로 나누면은 직접 나누면 이런 결과값이 나오게 돼요. 자, 그런데 이렇게 직접 나누지 않고 어떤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눌 때는 쉽게 조립제법을 써서 쉽게 값을 구할 수가 있죠. 자, p제수 8x의 3승 플러스 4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 자, 이때 3승 x의 3승 x의 제곱 x, 그 다음에 x의 0승 상수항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돼 있기 때문에 자릿수가 순서대로 있습니다. 만약에 x의 제곱 항이 없다 그러면 이 자리는 0으로 표시해 줘야 됩니다. 나누기 할 때는 그 자리를 공간을 띄워놨지만 조립제법을 할 때는 0으로 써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p제수의 계수값들을 쭉 나열하고 그리고 제수, 나눠주는 수 2x 플러스 3을 0으로 만들어주는 x의 값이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있는 계수는 밑으로 떨어뜨리고 이것 곱하면 이거. 자, 여기는 나누기와 좀 다르게 부호를 바꿔주지 않죠. 숫자의 부호를 바꿔주지 않고 바로 더합니다. 그러면 이 값. 또 이렇게 곱하면 이거, 더하면 이 값. 또 이렇게 곱하면 이거, 더하면 이 값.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나머지가 나누기가 됐는데 이거는 x의 0승항, x의 1승항, x의 2승항이 돼서 몫은 8x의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7, 나머지는 마이너스 2분의 39가 돼서 직접 나누는 방법과 똑같습니다. 그러면 다항식 fx를 x에 대한 2차식으로 나누는 방법도 조립제법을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2x의 3승 마이너스 12x의 제곱 플러스 20x 마이너스 2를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라는 2차식으로 나누는 방법. 그 방법은 먼저 피제수의 계수들을 표시를 하고 x-3의 제곱으로 나눈다고 했죠. 그러면은 x-3, x-3으로 나누는 것인데, 자, 요 하나의 값을 0으로 만들어주는 x의 값, x의 숫자 값이 3입니다. 그럼 3을 가져와요. 그리고 조립제법을 합니다. 그러면 1차적으로 조립제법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1차적으로 계산된 조립제법에 요 몫을 다시 요 x-3을 0으로 만들어주는 x의 값 3으로 나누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조립제법을 쓰면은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은 결국은 2x의 3승 마이너스 12x의 제곱 플러스 20x 마이너스 1이라는 다항식을 x-3의 제곱으로 나눌 때 여기서 x 마이너스 3 그리고 몫이 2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 나머지는 플러스 5죠. 그런데 이것을 또 x 마이너스 3으로 나누어졌을 때 몫은 2x고 나머지는 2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것을 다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x 마이너스 3, 몫은 2x, 나머지는 플러스 2. 자, 그러면은 이것은 이런 형태로 되죠. 그럼 이 형태를 다시 정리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x 마이너스 3의 제곱 그리고 2x 그리고 이렇게 배분 법칙으로 하면은 플러스 x 마이너스 3 곱하기 2 플러스 5. 자, 우리가 이런 다항식을 x-3의 제곱으로 나눌 때의 몫과 나머지를 구하기 때문에 이것은 이렇게 다시 정리해 줄 수가 있습니다. x-3의 제곱 2x 플러스 2x 마이너스 6인데 플러스 5와 해주면 마이너스 1. 결국은 2x의 3승 마이너스 12x의 제곱 플러스 20x 마이너스 1 이라는 다항식을 x 마이너스 3의 제곱으로 나누면은 몫은 2x가 되고 나머지는 2x 마이너스 1이 된다. 자, 그 과정을 쭉 여러분의 교재에 설명해 놓았습니다. 2x의 3승 마이너스 12x의 제곱 플러스 20x 마이너스 2를 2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누는 방법, 조립제법을 통해서 값을 구하는 방법이 있느냐? 먼저 우리가 조립제법을 쓸 때 맨 왼쪽에 위치하게 되는 수값은 나누는 수, 제수 전체의 값을 0으로 만들어주는 미지수 x의 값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제수 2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값을 0 되게 하는 x의 값을 우리 근의 공식을 통해서 구하게 되면은 x는 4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i가 됩니다.
그러면은 조립제법을 쓴다 하면은 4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i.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데 구하는 과정이 매우 복잡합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매우 복잡하죠. 직접 나누는 방법보다 훨씬 복잡해져요. 그러면 굳이 이 방법을 쓸 필요가 없죠. 조립제법으로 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시간이 절약되니까 쓰는 방법인데 이 방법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직접 나누면 됩니다.